창세기 32장은 형 에서를 만나기 위해서 준비하는 야곱과 그런 야곱을 만나 씨름하시는 하나님 이야기입니다. 형 에서를 만나기 직전에 야곱이 그의 사자들, 즉 종들에게 에서를 주인이라고 부르고 야곱은 종이라고 부르도록 한 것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는데 가축과 노비가 있으니 주인인 에서에게 알리고 은혜 받기를 원한다고 전하게 합니다. 이것은 형을 공손히 대할 것을 알리는 말로 지금 지난날의 잘못에 대한 용서를 바라는 마음을 담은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6절을 보면 야곱이 생각하지도 못한 방향으로 일이 진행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름 아니라 에서가 400명을 거느리고 야곱을 만나러 오고 있다고 보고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지만 아브라함은 318명을 거느리고 왕들과 전쟁을 하였었습니다. 그러니까 400명은 전쟁을 치르러 오는 듯한 분위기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보고를 듣고 야곱은 자기 일행을 두 떼로 나눕니다. 이렇게 두 떼를 나눈 것은 8절에서 설명하듯 에서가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려는 계획을 세운 것입니다. 11절을 보면 야곱은 형 에서의 손에서 건져내 달라고 에서가 와서 자기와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난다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신이 할 것을 하기는 했지만 실질적으로 자신을 보호하시고 진짜 도와주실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야곱은 기도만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계획을 세우고 진행합니다. 자신의 소유 중에서 형 에서를 위한 예물을 택한 것입니다. 에서가 가축대를 몰고 있는 종을 만나 내가 누구의 사람이며 어디로 가냐고 묻는다면 이것들은 야곱의 소유이지만 자기의 주인인 형 에서에게 보내는 예물이며 야곱도 뒤에 따라오고 있다고 알리도록 합니다. 아마도 예물로 형의 감정을 푼 후에 대면하면 형이 혹시 나를 받아줄 것이라고 기대했던 것입니다. 32장 뒷부분을 보면 형에게 보낼 예물, 선물들을 먼저 보낸 야곱은 두 떼로 나눈 일행 사이에서 밤을 지냈습니다. 그러다가 한밤중에 온 가족과 함께 얍복나루를 건너게 했습니다. 그런데 24절을 보면 야곱이 그 얍복강에 홀로 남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홀로 남은 야곱에게 누군가가 와서 다짜고짜 씨름을 한 것입니다. 그것도 날이 새도록 씨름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야곱은 자기가 상대하는 대상에게 지지 않으려고 버티자 그 사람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쳤고 이 때문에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어긋났습니다. 보통의 경우 사람은 폭력을 당하면 움츠리게 되고 더 큰 해를 당할까봐 위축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도 야곱은 전혀 위축되지 않고 포기하지도 않고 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런 야곱에게 결국 씨름하던 상대는 자신을 놔달라고 사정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야곱은 축복하지 않으면 절대로 보내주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이런 야곱의 말을 듣고 그 사람은 야곱의 이름을 묻습니다. 아마도 축복을 하려면 이름을 알아야 했기 때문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28절에서 그 사람은 더 이상 야곱이라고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바꾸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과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다는 뜻이라고 알려줍니다. 야곱은 자신이 하나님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살아남았다는 것에 감사하며 그곳 이름을 브니엘, 즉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뜻으로 불렀습니다. 사랑하는 광야교회 성도 여러분, 도대체 하나님은 왜 야곱을 그렇게 만나셨을까요? 왜 대화를 하지 않으시고 몸으로 하는 씨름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이제까지 야곱의 인생에서 씨름하던 대상은 형 에서도 아버지 이삭도 삼촌 라반이 아니라 하나님이셨다는 점을 깨닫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야곱은 매 순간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며 행동했습니다. 어찌 보면 하나님의 뜻에 따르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야곱의 행동들은 다 욕심 때문이었고 본능에 충실했습니다. 그런 야곱이 지금 형 에서를 만날 때까지만 해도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보다 형 에서를 더 무서워하였던 것입니다. 그런 야곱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직접 씨름하시며 야곱의 능력을 깨닫게 하시고 심지어 하나님을 이긴 너는 이제 이 땅에서 누구에게도 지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에 하나님과의 씨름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자꾸 우리 눈에 보이는 상대만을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가 씨름해야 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만나서 씨름할 때 우리의 정체를 바로 알게 됩니다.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은 오늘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로 하여금 우리 자신이 몰랐던 정체성을 깨닫게 하시고 새로운 정체성으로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이런 점에서 야곱의 얍복강 씨름은 인생의 전환점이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 놀라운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야곱처럼 하나님과 씨름하며 인생의 전환점을 다시 한번 경험하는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